바이크 입문 전 꼭 알아야 할 브랜드별 특징 and 단점. 브랜드별 심층 분석. 일 혼다 The Power of Dreams. 핵심 철학 기술의 혼다. 안전성 일 순위. 강점 제이디 파워 신뢰성 조사 칠 년 연속 일 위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피지엠, 에프아이 연료분사 시스템의 완성도. 전세계 서비스망 일 위 백구십 개국. 약점, 보수적 디자인 철학. 유럽 브랜드 대비 프리미엄감 부족. 대표 모델 씨비알 천알알, R, 씨비 천알, 포르자, 피씨엑스, 애프리카 트윈. 타겟 첫 바이크족, 실용성 중시 라이더. 이 야마하, Revs Your Heart. 핵심 철학 엔지니어링과 감성의 조화. 강점, crossplane 크랭크 기술 모토지피 기술 이전. 와이지에프, R 시리즈 레이싱 heritage. 다양한 배기량대 균형 잡힌 라인업. 약점, 인기 모델 알원, 알세븐 납기 지연 이슈. 일부 모델 가격 상승세. 대표 모델 와이지에프 알원엠, 엠티 십구, 티맥스, 테네레 칠백, 엑스맥스, 엔맥스. 타겟 스포츠 라이딩 일상 균형 추구층. 삼. 가와사키 Let the Good Times Roll. 핵심 철학 순수 퍼포먼스, 닌자 디엔에이. 강점, 슈퍼차저 기술. 스포츠 바이크 역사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공격적 마케팅과 브랜딩. 약점, 초심자 친화성 부족. 연비 효율성 타 브랜드 대비 아쉬움. 대표 모델 닌자 에이치 투, 제트 구백, 버시스 엑스 삼백, 더블유 팔백. 타겟 퍼포먼스 우선 라이더, 스포츠 마니아. 사. 스즈키 Way of Life. 핵심 철학 실용적 퍼포먼스, 가성비 혁신. 강점 유지비 최적화 설계. 유지비 최적화 설계 부품값, 정비주기. 경량화 기술 알루미늄 프레임 선구자. 초보자 친화적 세팅. 약점 라인업 축소. 디자인 트렌드 반영 속도. 대표 모델 지에스엑스알 천알, 에스브이 육백오십, 브이스트롬 천오십, 버그만 사백. 타겟 합리적 소비 지향 라이더. 오. 비엠더블유 모토라드 Make Life a Ride. 핵심 철학 독일 공학, 프리미엄 투어링. 강점, 박서 엔진 독점 기술. 전자 제어 시스템 선도, 에이비에스, 에이에스씨, 디티씨 등. 프리미엄 마감재, build quality. 약점, 높은 진입비용. 정비 접근성 전용 진단기 필요. 대표 모델 알 천이백오십 지에스, 에스 천알알, 아일팔, 에프 구백 엑스알. 타겟 프리미엄 투어링족, 테크놀로지 선호층. 육. 두카티 Beautiful Everywhere. 핵심 철학 Italian art plus racing 디엔에이. 강점, desmodromic 밸브 시스템.
월드 슈퍼바이크 십일 회 Manufacturer 챔피언. Iconic 디자인. 약점, 높은 유지 비용, 부품 수급 안정성 이슈. 대표 모델 파니갈레 브이포, 몬스터, 멀티스트라다 브이포, 스크램블러. 타겟 감성 퍼포먼스 추구층, 컬렉터. 칠. 케이티엠 Ready to Race. 핵심 철학 Racing First, Orange 디엔에이. 강점, 모토지피 다카 랠리 기술 피드백, 더블유피 서스펜션 in-house 개발, 어드벤처 엔듀로 강세. 약점, hard한 세팅, 상대적으로 짧은 정비 주기. 대표 모델 천이백구십 슈퍼듀크 R, 팔백구십 어드벤처, 알씨 삼백구십. 타겟 어드벤처 라이더, 공격적 riding 추구층. 팔. 트라이엄프 포 더 라이드. 핵심 철학 영국 heritage modern engineering. 강점, 보네빌 라인 모던 클래식의 교과서. 칠백육십오 씨씨 삼 기통 엔진 모토투 공급. 프리미엄 감성 현실적 가격대. 약점, 상대적으로 제한적 딜러망. 일부 모델 부품 수급 대기 시간. 대표 모델 스피드 트리플 천이백 알에스, 바너빌 티백이십, 타이거 구백. 타겟 클래식 감성 현대 성능 균형 추구층. 이상 브랜드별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떠나기 전에 구독, 좋아요.